하나 골라줘요, 무거운 거.
이게 더, 좀 더 무거워.
이, 이거? 오케이. 오픈해보자, 오픈.
바로 개봉해.
와우.
어.
이거 모자인데? 뭐야, 모자에 머리띠. <laughs> 다 여자 거야.
여기 여자 건데, 그,
아, 여자 매장이에요? 아, 여자들 매장이구나. 아, 이거.
이건 뭐야?
뭐야, 이게 베레모.
모자?
베레모야.
얼마짜리야?
이거 2만원.
어.
이거 만원. 머리띠 만원.
이건 뭐지?
이거 2만원. 머, 이 머플러.
이게 좀 비싸 보이는데?
이게, 이, 이런 게,
이건 비싸잖아요, 근데 울.
겨울에, 어.
따뜻한 거. 좋네, 이거. 만 원에 세 개면 괜찮은 거죠.
괜찮죠?
무거운 게 좋네, 역시. 이게 무겁네.
아, 이거 이쁜데?
받으셨어요?
어, 좋, 좋, 괜찮은데?
이쁜데?
엄마 좋네.
예.
거기야말로 좋으시네.
뭐 나오셨어요?
우리는 별로.
별로 꽝이에요?
별로예요?
우리는 아니 우리는 벨트. 그다음에 가방도 희한해.
벨트 좋은 거 아니에요?
가방 희한한 거 하고
가방도 있어요?
가방이 있어요?
목도리인 거 같아.
네, 그냥 조그만 핸드백 같은 거.
그럼 나,
아, 가방
아유 그게 훨씬 좋으시네.
그럼,
한 개 더 사세요, 그러면 저기. 근데 어쨌든 다 괜찮아요.
어 그러니까 괜찮네.
예, 예.
만 원에 이거면 뭐, 거저죠, 뭐,
그러니까
근데 아니, 이,
거저.
말이에요.
어, 모자다.
이거는 이거 모, 모자인데, 이게 베레모인데,
베레모, 베레모 같은 거.
우리 한번 와봐봐요.
패션, 패션 뭐.
우리 우리 거 한번 보여드려봐. 우리는 이런 거. 근데 거기가 더 좋으신 것 같아.
가방이 더 좋은 거 아닙니까?
아니, 그럼 저기 바꿔봐요.
아니 그건 여자 가방이야 엄마 세이고.
그러니까 이 희한한 가방이야.
어, 이거
뭐가 저나 거기 같아.
아.
이거, 이거.
이게 약간 명품이 이런 게 있어요.
그래요?
아, 이거, 아니, 근데 이거는 짝퉁 같다.
에이, 싸구려 같지.
어 맞아. 여기도 중국산 써 있던데? 차이나?
아니 다 차이나예요 요새. 명품도 차이나에서 만들어요.
하기야 그러지.
벨트랑.
그래도 거기가 더 이쁘다.
이게, 이, 근데 내가 볼 때는 어머님은 이 목도리가 탐이 나시는 것 같아.
응.
그죠?
목도리가 제일 가 제일 값어치가 있죠.
응. 응.
응, 그러니까 목도리는 훌륭한 것 같아. 아니 무거워 아니면 훌륭한 것 같아.
근데